다음, 집이 팔리면 나간다고 했던 임차인이 마음이 바뀌는 경우도 있거든요. 보면 변심도 가능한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네. 요것도 대법원 판결이 있습니다. 자, 쉽게 말해서 임차인이 그렇단 말이죠. 집주인이 이제 집을 팔겠다고 하니, 아, 그래, 뭐 집 팔리면 나가 드릴게요 라고 약속했다가 나중에 어, 생각 바뀌어서, 아, 저 생각 바뀌었습니다. 그냥 더 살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그 임대인이자 집 파는 입장에서는 황당하죠. 그러면 이제 보증금 승계나 이런 부분이 모든 게 다 꼬여버리는데, 그냥 나가준다 그랬다가 다시 산다 그러면 이거 반칙 아니야? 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의 법리를 좀 알기 쉽게 설명드리면, 기본적으로 민법의 대원칙이 금반언의 원칙이라고 해가지고 반언, 말을 뒤집는 걸 금한다는 원칙이거든요. 그게 신의성실의 원칙의 파생 원칙인데, 이것처럼 나간다라고 얘기했다가 나중에 말 바꿔가지고 어, 안 나갈래 라고 한다고 하면 바꾼 말이 이게 효력이 없다라는 원칙입니다.